아까 회장님 말씀대로 어, 전국에서 이렇게 예, 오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천을 책임지고 있는 저로서는 이렇게 좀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유네스코 창의도시 아, 공예부문 의장도시 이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아, 여기서 여덟 시에 출발해서 대전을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 전국의 시장, 군수, 구청장 회의가 있어서 정기총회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아, 많은 테이블이 있지만 저는 뭐 이제 경기 소속의 아, 시장으로서 우리 아, 경기 지역에 있는 시장님들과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아, 자주 볼 수 없는 저기로 어, 만나서는 아, 지금 각자 계신 그곳에서 상황이 어떤지 묻게 됩니다. 참으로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데 다들 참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아, 힘들어하는 이유는 우리 시민들도 행복하게 해드려야 되고 지금처럼 또 밖에서 어, 우리 이천시를 정말 아름답게 여겨주시고 찾아와 주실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함께 해야 되는데 두 가지가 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도자기 축제가 올해로 이제 서른세 번째가 된, 맞았는데 그동안은 설봉공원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곳에서 이렇게 수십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안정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에 우리가 이제 야심차게 도자예술마을 예술파크를 참 오랫동안 준비해서 그곳에서 도자기 축제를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아, 환경도 바뀌었고 또 기후도 안 좋았고 그 부지가 굉장히 넓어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지난해에는 좀 애를 먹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준비하는 사람도 애를 먹었지만 반대로 또 오시는 분들께 아, 또 양해차게 이렇게 즐겁게 못해, 못하게 아, 보내드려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 많았습니다. 해서 올해는 좀 더 많은 준비를 하고 축제 전담팀을 꾸려서 아, 도자기 축제를 정말 잘해야 되겠다. 유네스코 창의도시 공예 부문은 정말 이천이 도자기 도시로서 아, 그 의장도시 그 위상에 걸맞게 아, 준비를 하는 것이어서 올해만큼은 지난해 그 부족함을 채워서 우리 오신 분들 정말 흡족하게 마음을 갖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 다짐이 큽니다. 아, 오늘 이 자리는 정말 저희들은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노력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홍보가 잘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서른세 번째 우리 이천 도자기 축제가 정말 좋은 이미지로 남을 수 있도록 홍보를 잘 해주신다면 제가 평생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갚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